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기를 먼저 찾아볼게요. 사인 함수는 주기가 이 파이를 절대값 여기 x 앞에 있는 계수 절대값 b파이로 나눌 건데 b가 어차피 양수고 a도 양수기 때문에 굳이 신경 쓰지 않고 b파이로 나눠준 b분의 이가 바로 주기가 되겠구나라는 걸 찾았어요. 자, 주기란 얘기는 요 A점의 좌표에서부터 B라는 점의 좌표까지도 b분의 이가 되겠죠. 주기만큼 차이가 나니까. 자, 그럼 A점의 X좌표하고요. B점의 X좌표를 찾아볼 건데 A점의 X좌표는 이분의 파이일 때, 즉 sin b파이 x가 sin 이분의 파이가 돼야지만 일이 되겠죠. 일. 일이 되어야지 일 곱하기 a가 a가 되겠구나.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b파이 x가 이분의 파이가 돼야 되므로 따라서 x는 이비분의 일이 되겠구나. 그래서 a의 x좌표가 이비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주기가 b분의 이가 되니까 자, 여기 요 b의 x좌표는 이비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이가 되므로 통분을 해주면 이비분의 사가 돼서 이비분의 오가 바로 b의 x좌표가 되겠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조건들을 가지고서 하나씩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뭐가 나왔습니까? 넓이가 나왔죠. 넓이. 자, 삼각형 넓이, 밑변의 길이는 오에이비, 넓이는 자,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밑변이 b분의 이, 그리고 높이는 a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약분해주면 b분의 a가 되는데 얘가 바로 사분의 일이구나. 자, 따라서 사에이가 b가 되겠다. 하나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오에이의 기울기와 오비의 기울기의 곱이 오분의 사가 되는데 오에이의 기울기, 오에이의 기울기를 구하면은 자, 밑변은 뭡니까? 이비분의 일 분의 높이는 a죠. a가 되므로 얘는 이에이비가 됩니다. 자, 그럼 오비의 기울기도 구해볼게요. 오비의 기울기는 밑변 이비분의 오 분의 높이 a가 되겠죠. 자, 그래서 오분의 이에이비가 됩니다. 그래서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을 해주면 오분의 사 에이비의 제곱이 되는데 얘가 바로 오분의 사가 된대요. 그렇단 얘기는 에이비의 제곱은 일이구나. 그 얘기는 에이비가 일이 되면 좋겠어. 왜? A랑 B가 둘 다 양수가 되니까. 자, 근데 B를 뭐라고 했죠? 사 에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사 에이 제곱이 일이 되므로, 자, 따라서 A제곱은 사분의 일이므로 A는 양수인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B는 이분의 일을 여기다 대입하면 아, B의 값은 이가 되겠구나. 자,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A 더하기 B의 값은 이분의 일 더하기 이를 해준 이분의 오에 해당하는 오 번이 답이 되겠다라는 소리예요.